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정보학과 정보사회론을 가르치는 이동훈입니다. 제가 정보직렬 합격선을 한번 예측해 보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9급 합격선을 이렇게 두 가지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문제의 난도 기준이고 합격선의 통계적 예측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이게 제목은 뭐 그럴듯한데 사실 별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국가정보학과 정보사회론은 제가 가르치는 과목이니까 이제 저한테 이제 점수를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국가정보학은 작년에 92점이 고득점일 정도로 어떻게 굉장히 쉬웠다고 할 수 있어요. 2022년은. 근데 올해는 매우 어려웠기 때문에 72점이면 굉장히 고득점한 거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정보사회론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는 뭐 우리가 자 문화제국주의라든지 뭐 드론이라든지 틱톡 이런 문제들이 나왔어요. 이게 뭐 책에 없었어도 뭐 이런 문제는 맞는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고득점이다 그러면 어때요? 한 80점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76점이다. 그러니까 정보사회론도 어때요? 이게 점수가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거지. 이게 여러분 76점이라는 게 고득점이라는 거예요. 고득점. 합격자 평균보다도 어때? 높다라는 거지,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국어 합격자 평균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작년에는 조금 이제 여러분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문학 선지들이 되게 어려웠기 때문에 76점 정도, 그치? 보통 이제 생각해 보면 9급 합격하신 분들 이제 점수 인증하는 거 보면 한 76점 정도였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치, 한 84점 정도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20이고 마이너스 4 한 다음에 어때? 그거에 8점 오르면 마이너스 16점. 그럼 세 과목이니까 어때요? 마이너스 5.33 정도 되면 한 71점 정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건 완전히 주먹구구잖아요. 그래서 합격선을 어때? 한번 통계적으로 예측해 보겠다라고 한 거죠. 2022년도에도 조사한 게 있었어요, 여러분. 조사한 게 있었고 올해도 어때요? 조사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작년에는 이게 맞는지 어떤지를 어때요? 확인해 볼 수가 없었는데 작년 조사 참가 인원은 57명이었어요. 자, 육군이야, 육군 군사정보 9급 합격선인데 57명 중에서 76점 이상은 68%였었다라는 거죠. 보통 자기가 시험을 잘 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만, 그렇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다 어때요? 자신 있는 사람들이 넣어보기 때문에 68%가 76점 이상이었다. 조사 참가 인원 중에서. 근데 이제 올해는 약간, 그쵸. 조사 시기가 약간 더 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쵸. 작년보다 점수가 훨씬 어려웠는데도 어때요? 작년보다 더 잘 봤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래서 어때요? 딱 봐도 이거는 약간, 그치? 아, 이게 자기 점수는 아닌 것 같다 하는 건 이제 빼고 조사를 했을 때, 그래서 유효조사 참가 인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한 47명 정도 되는데, 47명의 68%가 속하는 구간을 봤더니 어때요? 놀랍게도 70에서 72점 정도 되더라라는 거죠. 이건 그냥 제가 그냥 해본 거예요. 근데 어때? 이거는 통계적 예측을 해봤을 때 어때? 이 구간에 들어오는 거니까 결론은 71점이다 라는 거죠. 71점. 그래서 여러분 육군 같은 경우에는 71점 정도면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여러분 우리가 육군만 있는 게 아니잖아. 기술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쵸. 우리가 생각해보면 좋아하시는 분들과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이제 명확하거든. 교대 근무에 이제 거부감 있는 여자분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그죠. 여자분들도 요즘에는 어때요? 기술정보에 많이 쓴다, 쓰긴 쓴다. 그래서 이제 어때요? 이게 약간 선호가 명확하기 때문에, 그쵸? 점수가 올라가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기술정보 같은 경우에는 육군 점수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작년에 국방부 군사정보 9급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3명밖에 안 뽑았단 말이에요. 그냥 3명도 아니고 어때? 국방부의 군사정보잖아요? 그러면 쓰기가 엄청 겁나지, 아셨죠? 그래서 어때? 거기 쓸 국방부 군사정보 9급에 쓸 사람들이 다 어때요? 공군으로 몰려가서 공군 점수가 작년에 이게 갑자기 올라간 거야. 그래서 작년에 육군이나 국방부 군사정보나 기술정보나 전부 다 76점이었었는데, 그치, 공군만 78.33이었어요. 자, 근데 올해는 국방부 군사정보 9급이 7명이거든요. 그 7명이면 어때요? 왠지 붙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3명보다는 어때요? 거의 2배나 늘어났기 때문에 붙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은 어때요? 우리가 오히려 점수가 올라간다라는 거죠. 올라간다. 그래서 국방부 군사정보 9급은 어때요? 이거 통계적으로 예측하는 게 이제 불가능하다. 그건 너무 작아서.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 작년에 국방부 군사정보 7급 같은 경우에, 그치? 방첩사나 정보사령부인 경우에 한 5점 정도 높았거든? 5점에서 6점 정도 높았거든요. 그래서 71점에서 5에서 6점이 높으면, 그치? 76점에서 77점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거죠. 자, 그래서 국방부 군사정보 9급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76점에서 77점. 그 다음에 이제 공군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7급 생각을 해보면 72점이 육군이었었고 74점이 공군이었었거든요. 그럼 한 2점 더해서 한 73점이다. 그래서 3점 더하면 어때? 73점에서 74점 정도. 그쵸? 73점에서 74점 정도가 어때? 공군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해군이나 해병대, 해군 기술정보 같은 경우에는, 그치, 너무 조금이면 오히려 어때요? 점수가 하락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그건 어때? 그냥 육군 군사정보 9급하고 어때? 비슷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통계적으로도 예측해 볼 수도 있고 어때요? 난도로 비교해 봤을 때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건 육군 군사정보 9급인데 이게 이제 71점이죠. 그리고 어때? 국방부 군사정보 9급 같은 경우에는 어때? 여기서 한 5점에서 6점 정도 더하면 76에서 77. 그 다음에 우리가 어때요? 공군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한 3점 정도 더하면 74점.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럼 7급도 똑같은 방식이에요. 똑같은 방식. 작년에 국가정보학 고득점한 사람은 어때요? 작년에는 국가정보학이 정말 어려웠기 때문에 60점 넘은 사람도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64점이면 어때요? 엄청난 고득점이에요. 근데 올해는 문제가 쉽지는 않았어. 이것도 되게 어려웠어요. 쉽지는 않았는데 작년에 여러분들이 너무 되어서 지금 올해는 그치 조금 이제 대비를 했잖아. 대비를 하고 안 하고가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점수들을 물어봐도 저는 정보사회론 점수가 더 높을 줄 알았는데 어때요? 국가정보학은 어때요? 80점 넘은 사람도 몇 명 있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80점이면 고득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정보사회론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어때? 작년에보다 더 어려웠다라는 거죠. 이게 처음에 풀 때는 되게 쉬웠는데, 그쵸? 처음에 풀 때는 되게 쉬웠는데 중간에, 그쵸? 한 4문제 정도가 모르는 문제가 계속 나와서 이거 어떡하지? 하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작년에 76점인데 이제 68점이라고 잡은 이유는 책에 이기론에 있는 문제가 17문제야. 그건 책에 있다고 다 맞는 건 아니니까. 책에 있는 문제를 다 맞췄다고 생각하면 68점이죠. 물론 실수 한두 개 했어도 어때? 찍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68점을 어때? 고득점으로 잡은 거예요.
작년에 국어 합격자 평균 점수는 어때? 한 84점이라면 올해는 작년보다 어려워서 어때? 한 76점. 심리학은 어때? 작년에 너무 쉬웠기 때문에 합격자들 다 물어보면 다 90점 넘더라. 그쵸? 그래서 작년에 합격자 평균은 아니지만 작년에 어때? 고득점이라고 생각하면 한 92점이라고 하면 올해는 한 80점 정도 되는 것 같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뭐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어때? 마이너스 12점이죠. 네 과목이니까 어때? 마이너스 3점에서 작년에 72점이었으니까 어때? 올해 69점이다라는 거죠. 제가 아는 건 어때? 국가정보학과 정보사회론밖에 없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어때요? 합격선의 통계적 예측이라고 해서 작년에 조사한 것들을 봤어요, 올해. 근데 작년에는 그치, 별로 관심이 없어서 안 봤었는데 작년에 38명이었는데 어때? 72점 이상이 또 68%더라고. 9급도 68%였었잖아. 7급도 68%니까 어때? 아, 이게 뭔가 맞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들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유효조사 참가 인원을 어때? 41명 중에서 어때? 68%가 속하는 구간을 봤더니 68점에서 70점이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69점으로 잡았어요. 이건 뭐 육군이다, 육군. 그러면 공군과, 그쵸, 우리가 국방부 7급을 생각해 본다면, 그쵸, 작년에도 또 똑같이 생각하면 돼. 우리가 작년에는 72점, 육군이 72점, 방첩사령부가 77점, 정보사령부가 78점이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5점, 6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잖아. 그럼 5점, 6점이면은, 그쵸? 이게 어때? 75점이다. 그쵸? 75점에서 어때? 76점 정도 되면, 자, 우리가 75에서 76점 정도면 올해, 자, 국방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때요? 2점 정도 높았거든요, 작년에 공군은. 그럼 어때? 그 정도 생각해 보면 이건 한 71점에서 72점이면 공군은 어때? 71점에서 72점이면 공군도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국방부라든지 공군은 어때요? 이제 8명이면 왠지 뭐 3명 이러면 어때요? 겁나서 안 쓰는데 8명이면 어때요? 써볼만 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거든? 써볼만 하다는 느낌이 들면은 점수가 확 올라갈 수 있어요. 자, 뿐만 아니라, 그치, 통계적으로 추측한다는, 예측한다는 게 어때? 그거는 사실 무의미하기 때문에 그냥 작년 기준으로 생각한 거니까, 그쵸? 여러분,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어때? 그만큼 올라가지 못할 수도 있는 거니까 육군 군사정보 7급의 합격선이 어때? 69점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작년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어때요? 5점. 작년에 이제 그쵸? 72점에서 77점이면 5점이고 그 다음에 어때요? 78점이 6점이니까 여기다 5점하고 6점 더하면 5점 더하면 그쵸? 74. 작년에 공군 합격선이 74였거든. 74에서 어때? 75. 74에서 75가 국방부. 그 다음에 어때? 여기다 2점 더하면 어때? 2점이나 3점 더하면 공군이니까 그쵸? 71에서 72가 그쵸? 올해 공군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너무 답답하니까 <laughs> 제가 여러분 너무 답답할까봐 어때? 이렇게 한 건데 이게 꼭 맞다는 것도 아니에요. 그쵸? 대충 이 정도 나올 거다 생각하고, 아, 그치. 시험이라는 게 모르는 거니까 여기서 어때? 한 1, 2점 또는 어때? 그 이상 뭐예요? 자, 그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도 면접 준비하고 있으면, 그치? 시험이 어려웠으니까, 작년보단 훨씬 어려웠으니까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어때? 걷잡을 수 없이 떨어질 수 있는 게 또 시험이거든요. 그러니까 면접 준비 잘 하고 있으면, 그쵸? 좋은 소식 있을지도 모른다. 여러분 어때? 합격자 명단에 여러분 어때? 수험번호가 있을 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면접 준비 잘 해서 올해 꼭 최종 합격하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